제게는 하나뿐인 서방님이십니다. 그저 몸 성의 잘 지내주시면 그게 저를 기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.
아니.
뭐요? 이 새끼들!
영국에 간 거예요. 같이 가고 싶습니다.
실은 나도 많이 좋아.
이 새끼들! 씨, 크리스마스가 무슨 식사는 나 오늘은 내 생전 이고요. 왜 남의 생전 날 식사 시간이야? 의사 양반. 그렇소?
아, 어머니께서 이러니까.
아니, 아휴, 이게 나, 나 모두가 이구만. 아이고, 김도도 전위대장 동무 더 혼자구만. 아이고. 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
지난번에 보고 다시 동무들과 왔습니다. 많이 울었습니다. 우리 선생입니다. 정말 위대합니다, 선생님.
학생들도 소 여러분, 님이 무엇입니까? 눈물을 흘리며 오랜 세월을 목말라 해온 이름입니다. 님은 바로 찬을 말하는 것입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우리는 모두 소의 낙원인 사회주의 국가건.
저희 아버지 때문에 많이 언짢으셨죠? 죄송해요, 도안 씨.
<laughs> 괜찮습니다. 제가 뭐 인혜 씨 아버님하고 결혼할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? <laughs> 나요.
이게 뭐죠?
정식으로 다시 청혼하는 겁니다. 받아주실 거죠?
두환 씨.
여러분, 우리는 모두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반동놈의 새끼들.